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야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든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또 이르시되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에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함께 읽겠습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배 위에서 가르치신 말씀을 이 4장 가운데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 장의 주제는 천국은 마치의 비유 시리즈입니다. 이 말씀을 기록한 마가는 또 이르시되라는 표현을 반복하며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몇 가지를 순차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어제는 천국은 마치 씨 뿌리는 자와 같다고 하셨고, 오늘은 두 가지 비유, 등경 위에 올려진 등불과 땅에 뿌려진 씨앗의 비유를 하시며 천국은 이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한 알의 작은 겨자씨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마치 어떤 곳이라고 알려주실 예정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아무리 막연하게 생각해 보아도 도무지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입니다. 아무도 그곳에 미리 가본 사람이 없고 갔다가 돌아와서 우리에게 천국이 어떻더라고 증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물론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임사체험을 통해서 천국에 갔다 와봤다는 사람도 있고 지옥에 가봤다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런 체험담을 들어보면 온갖 기이한 이야기를 하며 아주 사실적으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묘사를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성경의 증언들과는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 복음서에 나오는 마지막 날과 재림의 때의 이야기, 그리고 서신서의 증언들과 요한계시록의 설명을 보면 아직은 진정한 새 예루살렘이 시작되지 않았고 우리 원수인 마귀가 완전한 심판을 통해 불못에 영원히 던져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때가 되면 하얀 보좌 위에 오신 죽임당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부활을 얻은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주님을 믿고 사랑하던 모든 성도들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 새 예루살렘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환희에 차서 그곳으로 달려갈 것이고, 주님을 믿지 않던 영혼들은 그의 주인인 사탄과 함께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두 번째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에 나옵니다. 그때까지 주님 믿고 사랑하던 성도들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낙원에서 평안히 쉰다고 잔다고 증거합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성경이 말하는 내세입니다. 하지만 요한도 이 미래에 대한 환상과 그림자를 보았을 뿐 이곳이 어떤 곳인지 진정 들어가 살아보고 나와서 증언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천국이 어떤 곳인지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곳의 주인으로서 성육하신 하나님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을 우리에게는 지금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실 수도 없고 정확하게 묘사할 수도 없는 너무나도 고차원적인 세상이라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비유로 말씀해 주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그 비유조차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저 이를 기대하고 묵상하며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정말 천국에 가면 주님께서 사용하신 이 비유들이 얼마나 절묘했는지를 무릎을 치고 감탄하며 깨닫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지만 단편적으로나마 복음서에 등장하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 그것은 우리가 모호하게 생각하는 어떤 공간적인 장소를 훨씬 뛰어넘는 아주 새로운 개념이라는 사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라고 하며 주신 이 비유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우리가 어떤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장 권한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놀랍게 이 천국은 우리에게 찾아온 무엇이며 우리 속에 심어져서 날마다 무럭무럭 자라나는 곳으로 묘사하십니다. 이 천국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우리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의 상태를 가졌던 상관없이 뿌리를 내리고 점점 자라나고 올바른 때에 맞게 추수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아주 단편적으로 천국에 대해서 어떤 고차원적인 공간이자 이상적인 세계라고 바라보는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천국은 우리의 이런 고정관념을 산산이 부수는 완전히 새로운 관념을 제시하십니다.
이러니 하나님 나라는 그저 대대손손 물려받을 약속의 땅이라고만 생각했던 당시 유대인들이나 금은보화가 가득한 집 정도로 생각하는 현대 기독교인들은 대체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시는지, 왜 이런 식으로 묘사하시는지 잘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삶을 점점 살면서 체험을 통해 돌아보게 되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복음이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것과도 같다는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본 적은 없지만 하나님 나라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주인을 알면, 그곳의 주인을 알면 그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의 아름답고 존귀하신 성품을 우리가 이해하면 할수록 그가 다스리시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부활 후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얻었을 때에 어떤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살게 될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점점 자라남에 따라 실제 그곳에서 나눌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 서로를 이 땅에서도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를 알면 알수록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정의로우며 서로 다툴 일이 없이 순전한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뿌려진 이 씨앗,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지식이 자라나아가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삶 속에 조금씩 실제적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경험했습니다. 이 마가복음에 기록된 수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 그리고 죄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나 그 사랑과 공의를 경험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그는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베들레헴 구유에 누인 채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에게는 흠모할 모습도 없었고 존귀한 형태가 없어서 아무도 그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복음의 빛이 비추이기 시작하니까 더 이상 그분의 영광스러운 모습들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오늘 말씀의 등불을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놓는 것이 아니고 등경 위에 가장 방에서 잘 보이는 곳에 놓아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쁨 소식과 복음은 모두에게 환하게 비추이는 빛이 되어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22절 말씀이 그것을 잘 나타내 줍니다. 우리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그 말씀이 어떤 뜻인지 잘 이해하기 힘들지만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무엇이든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무엇이든지 감추어진 것은 나타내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초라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기대 밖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셨어도 복음은 힘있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캄캄한 방 안에서 손전등을 켠다면 아무리 그 손전등을 잘 숨기더라도 보일 수밖에 없듯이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이 되었다면 우리가 아무리 그것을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때 변화하지 않을래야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감추려고 해봐야 그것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막을래야 막을 수도 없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멈추려고 해봐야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드러날 수밖에 없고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히 우리가 인지하고 이해할 수 없더라도 도저히 부정할 수 없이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삶 가운데 힘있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은 교회의 역사를 보면은 거듭거듭 증명됩니다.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교회를 부정하며 억누르려고 해도 교회는 날마다 크게 성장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을 아무리 감옥에다 데려다 놓고 고문하며 순교의 자리로 몰아간다고 해도 복음의 진보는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견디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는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뉴욕 장로교회 여러분, 우리는 등경 위에 놓인 등불 하나님 나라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부흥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해야 하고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도록 중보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이루어지지 않을까봐 지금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가 다 우리로 인해서 아무 힘없이 쇠퇴해버릴까봐 너무 노심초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먼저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세워져 가고 나날이 우리가 복음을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아무리 막고 열심히 억누르려고 해도 하나님 나라가 이 다음 세대로 전달되는 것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말씀인 땅에 뿌려진 씨앗의 비유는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만약에 생명력이 있는 어떤 씨앗을 땅에 심는다고 한다면은 그 씨앗은 분명히 힘이 있는 자연적인 식물로서 자라나게 됩니다. 농부가 그 씨앗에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고 그저 식물이 충분히 자랄 만한 환경만 조성해 준다면 때에 따라서 알아서 자라고 나중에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이 모든 생명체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심어진 하나님 나라와 같다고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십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은 그저 하나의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입술로 읊조리고 누군가에게 정보로서 전달하는 컴퓨터의 코드 같은 것이 아닙니다. 복음 그대로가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마주해 그분을 구주로 영접했을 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자라나는 하나의 생명체입니다. 우리 속에서 한 새 사람을 날마다 만들어가며 변화를 경험하게 하는 굉장히 능력 있는 하나의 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영접한 사람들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을 자주 간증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세상의 것들을 너무 좋아하고 인간적인 가치를 따라가는데 모든 목표를 다 두고 달려갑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전에 너무나도 좋아하던 것에서부터 관심이 점점 멀어집니다. 이전에 세상 친구들과 만나서 그렇게 재미나게 하던 이야기들이 문득 너무나도 공허하고 아무 흥미가 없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전에 그렇게 즐겁던 육신의 욕구를 채우던 오락들이 이제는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합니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강요한 것도 아닌데 흥청망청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며 유흥을 즐기던 일에 점점 관심이 사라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참 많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달게 느껴집니다. 졸립기 그지없던 설교 말씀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감동이 마음속에 차올라 두 뺨에 눈물이 흐르는 것도 경험합니다. 처음엔 무슨 말을 눈을 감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던 그 기도 시간에 이제는 거의 하나님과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듯이 오랜 시간 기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전에는 우울감과 공허함만 가득하던 이 마음에 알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흥얼흥얼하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말과 행동이 온유해지며 우리가 흔히 갈라디아에서 보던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아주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도대체 당신은 무슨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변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아마 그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나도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내 안에 있는 예수님께서 모든 내 삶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거듭남을 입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향해 변화를 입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성화의 과정이 거의 이렇습니다. 어떻게 사람의 말과 지식적인 메커니즘으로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말씀하시듯 우리 속에 나날이 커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도저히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킵니다. 그 성장이 가시화되고 우리가 진정한 변화를 입게 된다면 우리는 이 땅에 살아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의 씨앗을 부으신 이유라고 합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며 그 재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일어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함량이 점점 늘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속에 이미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 있습니다. 이 생명력 있는 나라는 우리의 내면의 범주를 뛰어넘어서 온 공동체로 그리고 세상의 땅 끝까지 자라나는 거대한 나무이자 빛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보다 더한 영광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하루를 함께 살아가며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힘있게 비추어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심으신 것은 그저 한 가지 귀한 진리의 정보가 아니고 날마다 능력 있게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빛을 더욱더 힘있게 비추어 주시고 우리의 변화가 정말 등경 위에 올려진 빛처럼, 등불처럼 이 세상 가운데도 환하게 비추어져서 그 하나님 나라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진리로서 이 세상에 이미 다가왔음을 선포하는 그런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